주님, 오늘 하루도 제 몫의 삶을 감당하며 묵묵히 걸어온 저를 돌아봅니다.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민을 안고 속으로만 삼킨 눈물도 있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아냈습니다. 비록 완벽하지 않았을지라도 넘어지지 않으려 애쓴 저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시리라 믿습니다. 이제는 잠시 그 모든 수고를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조용히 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지친 육신과 마음 위에 주님의 위로가 포근히 덮이게 하시며 평안한 밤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내일도 걸어갈 수 있는 작은 용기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